어느 정형외과 전문의가 이십오 년간의 임상 경험을 통해 발견한 놀라운 사실을 공개한다고 합니다. 매일 아침 쓰레기통에 버리는 이것이 십만 원짜리 무릎 주사보다 효과적일 수 있다는 충격적인 내용인데요. 칠십사 세 할머니가 휠체어에서 벗어나 손자와 산책할 수 있게 된 기적 같은 이야기, 그리고 우리 주방에 숨어있던 관절 치료의 보물을 칠 일 만에 경험할 수 있는 완전 가이드. 과연 무슨 비법이 있는 걸까요? 지금부터 한 의사가 들려주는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귀중한 건강 정보가 도움이 될 것 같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한 번의 클릭으로 소중한 건강 정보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오늘 아침에도 계란 후라이 드시고 나서 껍질을 쓰레기통에 버리셨나요? 그렇다면 정말 아까운 일을 하신 겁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매일 아침 아무 생각 없이 버리던 그 하얀 조각이 사실은 황금보다 값진 보물이었거든요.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병원에서 한 번에 십만 원씩 하는 무릎 주사보다 계란 껍질이 더 효과적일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주머니 속 만 원짜리보다 부엌 싱크대 옆 쓰레기통에 있는 게 더 귀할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저도 처음엔 믿지 못했습니다. 의과대학에서 수년간 공부하고 수많은 논문을 읽으며 최신 의학 지식을 익혔지만 정작 가장 효과적인 치료법은 우리 주방에 있었다니까요. 이게 바로 현대의학의 아이러니죠. 무릎 관절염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중에 이런 경험 있으실 겁니다. 계단을 오를 때마다 무릎에서 나는 뚝뚝 소리, 아침에 일어날 때 느끼는 뻣뻣함, 오래 걸으면 점점 심해지는 통증. 이런 증상들 때문에 병원을 찾아오시죠. 그런데 병원에서는 어떤 치료를 받으시나요? 먼저 소염제 처방받고 물리치료 받으라고 하고, 그래도 안 되면 주사 맞으라고 하고, 그것도 안 되면 수술 이야기가 나오죠. 물론 이런 치료들도 분명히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비용이에요. 히알루론산 주사 한 번에 십만 원, 연골 재생 주사는 더 비싸죠. 수술이라도 하게 되면 생각만 해도 머리가 아픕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걸 놓치고 있었어요. 바로 우리가 매일 버리고 있는 계란 껍질 말이에요. 계란 껍질에는 우리 무릎 관절을 회복시킬 수 있는 놀라운 성분들이 들어있습니다. 특히 껍질과 흰자 사이에 있는 얇은 막, 이걸 계란 껍질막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에 들어있는 성분들이 정말 대단해요. 히알루론산, 글루코사민, 콜라겐, 콘드로이틴. 이런 이름들 많이 들어보셨죠? 관절 건강에 좋다고 광고하는 영양제들에 들어있는 바로 그 성분들이 계란 껍질막에 자연스럽게 들어있다니까요. 게다가 화학적으로 합성한 게 아니라 자연 상태 그대로 말이에요.
더 놀라운 건 이 계란 껍질막의 효과가 단순히 이론적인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로 해외에서는 이미 임상시험을 통해 효과가 입증되었어요. 미국, 유럽에서는 계란 껍질막 추출물이 관절 건강 보조제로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이런 사실을 모르고 있었을까요? 아마도 너무 가까이 있어서 보지 못했던 것 같아요. 등잔 밑이 어둡다고 하잖아요. 바로 우리 식탁 위에 있는 계란이 이렇게 귀한 치료제였는데 말이에요. 물론 모든 사람에게 똑같은 효과가 나타나는 건 아닙니다. 개인차도 있고 관절염의 정도에 따라서도 차이가 날 수 있어요. 하지만 적어도 시도해 볼 만한 가치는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초기 관절염이나 경미한 무릎 통증을 겪고 계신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어요. 앞으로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들을 들으시면 여러분도 깜짝 놀라실 겁니다. 실제로 제 환자들 중에서 계란 껍질막을 활용해서 놀라운 회복을 보인 분들이 많거든요. 그 생생한 경험담들도 함께 나누어 드릴 테니까 끝까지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이제 실제 환자분의 놀라운 변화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정말 믿기 어려운 일들이 벌어졌거든요. 지난주 화요일 오후였습니다. 제 진료실 문이 열리면서 한 분이 들어오셨는데요. 첫 마디가 선생님, 이제 안 아파요. 였어요. 의사인 제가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던 순간이었죠. 그분은 박순자 씨라는 일흔두 살 할머니셨는데 불과 한 달 전까지만 해도 상황이 완전히 달랐거든요. 처음 오셨을 때는 지팡이를 짚고 계단을 한 칸씩 올라오시느라 진료실까지 오는 데만 십 분이 넘게 걸렸어요. 무릎에서 나는 뚜둑뚜둑 소리가 복도 끝까지 들릴 정도였습니다. 박순자 씨는 오 년 전부터 무릎 통증이 시작됐다고 하셨어요. 처음엔 가벼운 시큰거림 정도였는데 점점 심해져서 결국엔 밤에 잠도 제대로 못 잘 정도가 되었죠. 다른 병원에서 엑스레이도 찍어보고 주사도 여러 번 맞아봤지만 효과는 일시적이었어요. 선생님, 저 이제 수술 말고는 방법이 없는 건가요? 하고 물으시던 그 절망적인 표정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당시 박순자 씨의 무릎 상태는 정말 심각했어요. 엑스레이를 보니 연골이 상당히 닳아 있었고 관절 간격도 많이 좁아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수술을 권하기 전에 다른 방법을 먼저 시도해보자고 말씀드렸어요. 바로 계란 껍질막을 활용한 자연 치료법이었습니다. 처음에 박순자 씨는 반신반의하셨죠. 계란 껍질이요? 정말 효과가 있을까요? 하면서요. 그래서 제가 자세히 설명해 드렸습니다. 계란 껍질막에 들어있는 성분들이 어떻게 관절 건강에 도움이 되는지, 왜 이 방법을 시도해 볼 만한지 말이에요. 다행히 박순자 씨는 그래도 한번 해보죠. 어차피 잃을 것도 없으니까라고 하시면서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셨어요. 그리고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박순자 씨가 다시 병원에 오셨는데 이번엔 지팡이 없이 오셨더라고요. 물론 아직 조금은 절뚝거리긴 하셨지만 확실히 걸음걸이가 달라져 있었어요. 선생님, 뭔가 다른 것 같아요. 아침에 일어날 때 그 뻣뻣함이 많이 줄었어요.
이 주일째부터는 변화가 더 뚜렷해졌습니다. 무릎에서 나던 뚜둑뚜둑 소리가 현저히 줄어들었고 계단도 한 번에 두 칸씩 올라갈 수 있게 되었어요. 박순자 씨는 이게 정말 계란 껍질 때문인가요? 라고 하시면서도 얼굴에 미소가 가득했습니다. 삼 주째가 되었을 때는 정말 놀라운 변화가 있었어요. 박순자 씨가 병원 주차장에서부터 제 진료실까지 거의 뛰다시피 오셨거든요. 예전에는 십 분도 넘게 걸리던 거리를 이제는 삼 분 만에 오신 거예요. 선생님, 어제 손자하고 놀이터에 갔어요. 그네도 밀어주고 시소도 같이 탔어요. 오 년 만에 처음이에요. 박순자 씨의 눈에는 눈물이 글썽글썽했습니다. 저도 모르게 덩달아 뭉클해지더라고요. 한 달이 지난 지금 박순자 씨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어요. 매일 아침 동네 한 바퀴 산책을 하시고 집안일도 다시 시작하셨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얼굴에 활기가 돌아왔어요. 죽어가던 엔진이 갑자기 살아난 자동차처럼 무릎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한 거죠. 사실 박순자 씨만 이런 변화를 보인 게 아닙니다. 비슷한 사례가 또 있어요. 이번엔 마흔다섯 살 직장인 김태호 씨 이야기인데요. 이분은 좀 다른 케이스였어요. 김태호 씨는 축구를 좋아하는 평범한 회사원이었는데 작년 겨울 축구 경기 중에 무릎을 다쳤어요. 인대 손상은 아니었지만 연골에 미세한 손상이 생겼죠. 병원에서는 당분간 운동을 자제하고 약물 치료를 받으라고 했는데 몇 달이 지나도 통증이 계속되었어요. 특히 아침에 일어날 때와 오래 앉아있다가 일어날 때 무릎이 뻣뻣하고 아팠습니다. 젊은 나이에 이런 증상이 생기니까 김태호 씨는 정말 우울했어요. 이제 평생 운동 못하는 건 아닌가요? 라고 걱정하시더라고요. 그때 제가 계란 껍질막 치료법을 소개해드렸어요. 김태호 씨는 나이가 젊다 보니까 회복 속도도 빨랐습니다. 일주일 만에 아침 뻣뻣함이 많이 줄어들었고 이 주일째부터는 가벼운 운동도 가능해졌어요. 한 달 후에는 다시 축구장에 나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선생님, 정말 신기해요. 계란 껍질이 이렇게 효과가 있을 줄 몰랐어요. 김태호 씨의 밝은 웃음소리가 진료실에 울려 퍼졌을 때 저도 의사로서 정말 보람을 느꼈습니다. 이런 사례들을 보면서 제가 확신하게 된 건 자연이 우리에게 주는 치유의 힘은 정말 놀랍다는 거예요. 첨단 의학 기술도 물론 중요하지만 때로는 우리 주변에 있는 가장 평범한 것들이 가장 큰 도움이 될 수 있거든요. 물론 모든 환자분들이 똑같은 결과를 보는 건 아닙니다. 개인차가 있고 관절염의 진행 정도에 따라서도 차이가 날 수 있어요. 하지만 적어도 제가 지금까지 경험한 바로는 초기에서 중기 관절염 환자분들에게는 정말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계란 껍질을 아무렇게나 사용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올바른 방법으로 사용해야만 이런 놀라운 효과를 볼 수 있거든요. 계란 껍질막이 왜 이렇게 효과적인지 과학적인 근거를 바탕으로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을 설명해 드릴게요.
도대체 계란 껍질이 어떻게 우리 무릎에 도움이 되는 걸까요? 그냥 믿으라고 하면 안 되죠. 의학적 근거가 있어야 합니다. 먼저 우리 무릎 관절이 어떻게 생겼는지부터 이해해보죠. 무릎 관절은 마치 자동차 엔진 같아요. 엔진 오일이 없으면 차가 멈추듯이 활액이 없으면 무릎은 삐걱거리며 망가집니다. 그리고 엔진 부품들이 닳으면 교체해야 하듯이 무릎 연골도 손상되면 재생이 필요해요. 우리 무릎 관절에는 연골이라는 쿠션이 있습니다. 이 연골은 주로 콜라겐과 글루코사미노글리칸이라는 물질로 이루어져 있어요. 콜라겐은 연골의 뼈대 역할을 하고 글루코사미노글리칸은 물을 잡아두는 스펀지 같은 역할을 하죠. 나이가 들거나 무릎을 많이 사용하면 이 연골이 점점 닳아집니다. 특히 콜라겐이 줄어들면 연골이 탄력을 잃어버려요. 마치 오래된 고무줄이 늘어나지 않는 것처럼 말이에요. 그리고 히알루론산이 부족해지면 관절 사이의 윤활유가 부족해져서 뼈끼리 직접 마찰하게 됩니다. 바로 여기서 계란 껍질막이 등장하는 거예요. 계란 껍질과 흰자 사이에 있는 저 얇은 막 말입니다. 이 막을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면 정말 놀라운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마치 우리 관절 연골과 비슷한 성분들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계란 껍질막에는 주로 다섯 가지 핵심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첫 번째가 콜라겐이에요. 전체 성분의 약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주성분입니다. 이 콜라겐은 우리 관절 연골을 구성하는 콜라겐과 거의 동일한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두 번째는 글루코사민입니다. 이름 많이 들어보셨죠? 관절 건강 영양제 광고에서 항상 나오는 그 성분이에요. 글루코사민은 연골을 만드는 원료가 되는 물질인데 계란 껍질막에 자연 상태로 들어있어요. 세 번째는 콘드로이틴 황산염입니다. 이것도 관절 건강에 중요한 성분이죠. 연골의 탄력성을 유지하고 염증을 줄여주는 역할을 해요. 시중에서 파는 관절 영양제에도 빠지지 않고 들어가는 성분인데 계란 껍질막에 천연으로 들어있다니 정말 놀랍지 않나요? 네 번째는 히알루론산입니다. 병원에서 무릎에 맞는 그 비싼 주사의 주성분이 바로 이 히알루론산이에요. 관절 사이에 윤활유 역할을 하죠. 일 그램의 히알루론산이 무려 육 리터의 물을 머금을 수 있어요. 그래서 관절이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엘라스틴이 있습니다. 이 성분은 조직의 탄력성을 유지해주는 역할을 해요. 고무줄처럼 늘어났다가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게 해주는 거죠. 이렇게 보니까 계란 껍질막은 그야말로 관절 건강에 필요한 성분들의 보물창고예요. 주사 한 방에 들어있는 비밀이 사실은 달걀 속에 조용히 숨어 있었던 거죠. 그런데 여기서 더 놀라운 사실이 있어요.
계란 껍질막의 이런 성분들은 화학적으로 합성된 게 아니라 자연 상태 그대로 존재한다는 겁니다. 인공적으로 만든 글루코사민이나 콘드로이틴보다 우리 몸에서 흡수되고 이용되기가 훨씬 쉬워요. 실제로 외국에서 이미 여러 임상시험이 진행되었습니다. 미국의 한 연구에서는 계란 껍질막 추출물을 복용한 그룹이 위약을 복용한 그룹보다 관절 통증이 평균 삼십 퍼센트 감소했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또 다른 연구에서는 계란 껍질막을 일주일간 복용한 후 관절의 뻣뻣함이 현저히 줄어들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날 때의 관절 경직이 많이 완화되었다고 해요. 유럽의 한 연구기관에서는 계란 껍질막의 항염 효과를 조사했는데 관절염을 유발하는 염증 인자들을 현저히 줄여준다는 결과를 얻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증상을 가리는 것이 아니라 근본적인 염증을 줄여준다는 의미예요. 그럼 계란 껍질막이 우리 몸에서 어떻게 작용하는지 좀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먼저 소화기관에서 흡수된 후 혈류를 통해 관절까지 이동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성분들이 우리 관절 조직과 매우 유사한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콜라겐은 손상된 연골의 기본 틀을 보강해줍니다. 마치 낡은 건물에 새로운 철근을 보강하는 것과 같아요. 글루코사민은 새로운 연골 조직을 만드는 원료가 되죠. 콘드로이틴은 연골의 탄력성을 회복시켜주고요. 히알루론산은 관절액의 점성을 높여서 윤활 작용을 개선합니다. 마치 기계에 새로운 윤활유를 넣어주는 것과 같은 효과예요. 엘라스틴은 관절 주변 조직의 탄력성을 회복시켜줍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관절의 염증이 줄어들고 연골이 재생되며 관절 움직임이 부드러워지는 거죠. 단순히 통증만 가리는 것이 아니라 관절 자체의 건강을 회복시키는 근본적인 치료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어요. 계란 껍질 자체를 그냥 먹으면 안 됩니다. 중요한 건 껍질이 아니라 껍질과 흰자 사이에 있는 얇은 막이거든요. 그리고 이 막을 올바른 방법으로 처리해야만 효과를 볼 수 있어요. 많은 분들이 실수하시는 게 계란 껍질을 뜨거운 물에 끓이거나 구워서 가루로 만드는 건데 이렇게 하면 열에 의해 단백질 구조가 변성되어 버립니다. 불에 구워버리면 다이아몬드도 재가 되듯이 뜨거운 물은 소중한 성분을 태워버리는 거예요. 올바른 방법은 생계란에서 껍질막을 조심스럽게 분리해서 찬물이나 미지근한 물에 우려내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열에 약한 히알루론산이나 콜라겐 같은 성분들이 그대로 보존돼요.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개인의 소화 능력에 따라 효과가 다를 수 있다는 겁니다. 위산이 부족하거나 소화 기능이 약한 분들은 흡수가 잘 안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빈속보다는 식후에 드시는 게 좋고 충분한 수분과 함께 섭취하시길 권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자연 치료법의 가장 큰 장점은 부작용이 거의 없다는 거예요. 화학 약물과 달리 위장 장애 나간 손상 같은 부작용 걱정이 없습니다. 물론 계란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주의하셔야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지금까지 계란 껍질막이 왜 관절 건강에 도움이 되는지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설명해 드렸습니다. 그럼 실제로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떤 음식들이 도움이 되고 어떤 것들을 피해야 하는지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아무리 좋은 약이라도 제대로 사용하지 않으면 효과가 없죠. 계란 껍질막도 마찬가지예요. 올바른 방법으로 사용해야만 여러분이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먼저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계신 부분부터 정리해 드릴게요. 계란 껍질을 그냥 말려서 가루로 만들어 먹으면 안 됩니다. 또 뜨거운 물에 끓여서 우린 물을 마시는 것도 효과가 없어요. 효과가 없던 이유는 보물을 잘못 꺼내 쓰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핵심은 계란 껍질 자체가 아니라 껍질과 흰자 사이에 있는 얇고 투명한 막이에요. 이 막을 계란 껍질막이라고 하는데 바로 여기에 우리가 필요로 하는 모든 성분들이 들어있거든요. 그럼 올바른 추출 방법을 단계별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신선한 계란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가능하면 유기농 계란이나 방목 계란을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화학 사료로 키운 닭보다는 자연 사료로 키운 달계 계란이 영양 성분이 더 풍부하거든요. 두 번째 단계는 계란을 조심스럽게 깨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껍질에 금이 가지 않도록 살살 깨야 한다는 거예요. 보통 숟가락으로 톡톡 쳐서 작은 구멍을 낸 다음 그 구멍을 천천히 넓혀가면서 흰자와 노른자를 빼내시면 됩니다. 세 번째 단계는 껍질 안쪽에 붙어있는 막을 분리하는 것입니다. 손가락으로 조심스럽게 떼어내시면 되는데 처음에는 좀 어려울 수 있어요. 하지만 몇 번 해보시면 쉽게 할 수 있습니다. 막이 찢어져도 괜찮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네 번째 단계는 분리한 막을 찬물에 우려내는 것입니다. 여기서 절대로 뜨거운 물을 사용하시면 안 돼요. 뜨거운 물은 히알루론산이나 콜라겐 같은 열에 약한 성분들을 파괴시켜버리거든요. 미지근한 물 정도가 적당합니다. 다섯 번째 단계는 충분한 시간 동안 우려내는 것입니다. 최소 삼십 분 이상, 가능하면 한 시간 정도 우려내시는 게 좋아요. 이 과정에서 막 안의 유효 성분들이 물에 녹아나오거든요. 이렇게 준비한 계란 껍질막 우린 물을 하루에 두세 번 나누어서 드시면 됩니다. 한 번에 많이 마시는 것보다는 조금씩 자주 드시는 게 흡수에 더 좋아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알려드릴 게 있어요. 계란 한 개의 껍질막으로는 양이 부족할 수 있어서 보통은 계란 서너 개 분량의 껍질막을 모아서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평소에 계란을 사용하실 때마다 껍질막을 모아두셨다가 일정량이 되면 우려내서 드시면 돼요. 보관할 때는 냉장고에 넣어두시고 이틀 이내에 드시길 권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세균이 번식할 수 있거든요. 이제 계란 껍질막의 효과를 높여주는 음식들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아무리 좋은 약도 혼자서는 한계가 있어요. 다른 영양소들과 함께 섭취해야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추천하는 음식은 멸치입니다. 멸치는 작은 생선이 아니라 무릎의 든든한 지지대예요. 멸치에는 칼슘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이 칼슘은 뼈를 강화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멸치에 들어있는 오메가쓰리 지방산은 염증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어요. 멸치를 드실 때는 볶아서 드시는 것보다는 국물을 우려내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 멸치 우린 물과 계란 껍질막 우린 물을 함께 드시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두 번째는 검은콩입니다. 검은콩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성분은 관절 주변의 염증을 줄여주고 연골 손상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검은콩의 이소플라본은 뼈 건강에 도움을 줘요. 검은콩을 드실 때는 삶아서 그냥 드시거나 검은콩 우린 물을 차처럼 마시셔도 좋습니다. 계란 껍질막과 함께 드시면 상호 보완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세 번째는 당근입니다. 당근에 들어있는 베타카로틴은 우리 몸에서 비타민 A로 변환되는데 이 비타민 A는 연골 조직의 재생에 중요한 역할을 해요. 또한 당근의 항산화 성분들은 관절염을 유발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해주죠. 당근은 생으로 먹는 것보다는 살짝 데쳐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 열을 가하면 베타카로틴의 흡수율이 높아지거든요. 당근 주스로 드셔도 좋고 다른 채소들과 함께 샐러드로 드셔도 됩니다. 네 번째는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에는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은 연골을 파괴하는 효소를 억제해주는 효과가 있어요. 실제 연구에서도 브로콜리를 많이 먹는 사람들이 관절염 발생률이 낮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브로콜리는 너무 오래 끓이면 영양소가 파괴되니까 살짝 데치거나 찜으로 드시는 게 좋아요. 계란 껍질막과 함께 드시면 염증 억제 효과가 더욱 향상됩니다. 다섯 번째는 생강입니다. 생강의 진저롤이라는 성분은 강력한 항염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 관절염으로 인한 통증과 부종을 줄여주는 역할을 하죠. 또한 혈액순환을 개선해서 관절 주변으로 영양소가 잘 공급되도록 도와줍니다. 생강은 차로 우려 마시거나 요리에 향신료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계란 껍질막 우린 물에 생강 우린 물을 조금 섞어서 드시면 맛도 좋아지고 효과도 높아져요. 반대로 피해야 할 음식들도 있습니다. 이런 음식들은 관절염을 악화시키거나 계란 껍질막의 효과를 떨어뜨릴 수 있어요. 첫 번째가 설탕입니다. 설탕은 입안에서는 달지만 무릎에서는 칼날이 됩니다. 설탕을 많이 섭취하면 체내 염증 수치가 높아져요. 또한 설탕은 콜라겐을 손상시키는 작용을 하기도 합니다. 설탕이 많이 들어간 과자, 음료수, 케이크 등은 되도록 피하시는 게 좋아요.
단맛이 필요하시면 꿀이나 메이플 시럽 같은 천연 감미료를 소량 사용하시길 권합니다. 두 번째는 가공식품, 특히 라면입니다. 라면에는 나트륨이 과다하게 들어있고 각종 인공 첨가물들도 많아요. 이런 성분들은 체내 염증을 증가시키고 관절 건강에 악영향을 줍니다. 라면뿐만 아니라 햄, 소시지, 통조림 같은 가공식품들도 마찬가지예요. 가능하면 신선한 재료로 직접 요리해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는 과도한 우유 섭취입니다. 우유 자체가 나쁜 건 아니지만 일부 사람들에게는 염증을 유발할 수 있어요. 특히 유당불내증이 있으신 분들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우유 대신 아몬드 우유나 두유를 드시거나 발효유 제품인 요거트를 소량 드시는 게 좋을 수 있어요. 개인차가 있으니까 본인의 몸 상태를 관찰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는 과도한 음주입니다. 알코올은 염증을 증가시키고 뼈 재생을 방해합니다. 또한 계란 껍질막의 흡수를 떨어뜨릴 수도 있어요. 완전히 금주할 필요는 없지만 적당량만 드시는 게 좋습니다. 가능하면 적포도주 같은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는 술을 소량 드시는 게 낫습니다. 마지막으로 튀긴 음식들입니다. 기름에 튀긴 음식들은 트랜스 지방이 많고 산화된 기름은 체내 염증을 증가시켜요. 치킨, 감자튀김, 도넛 같은 음식들은 되도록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대신 구이나 찜, 삶은 요리를 선택하시고 기름을 사용하실 때는 올리브오일이나 들기름 같은 좋은 기름을 사용하세요. 이렇게 계란 껍질막과 함께 올바른 식습관을 유지하시면 관절 건강이 크게 개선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을 말씀드릴게요. 계란 껍질막을 올바르게 사용하시면 일주일 동안 어떤 변화를 경험하게 될까요? 첫째 날과 둘째 날은 사실 큰 변화를 느끼지 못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몸속에서는 이미 변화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계란 껍질막의 성분들이 혈류를 타고 관절로 이동하면서 염증 억제 작용을 시작하거든요. 셋째 날부터는 미묘한 변화를 느끼기 시작하실 겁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무릎의 뻣뻣함이 조금 줄어드는 것을 느끼실 수 있어요. 어? 뭔가 다른 것 같은데? 하는 정도의 변화죠. 넷째 날과 다섯째 날에는 더 뚜렷한 변화를 경험하실 겁니다. 무릎에서 나던 뚝뚝 소리가 조용히 사라지기 시작해요. 계단을 오를 때도 예전보다 한결 수월해지죠. 여섯째 날이 되면 주변 사람들도 여러분의 변화를 알아볼 수 있을 거예요. 걸음걸이가 한결 가벼워지고 얼굴에도 활기가 돌기 시작합니다. 일곱째 날 아침 계단 두 칸을 쉬지 않고 오를 때 스스로도 믿기 어려울 겁니다. 정말 일주일 전에 내가 맞나? 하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마지막으로 칠십사 세 할머니 이정순 씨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이십 년간 무릎 통증으로 고생하셨는데 마지막 희망으로 계란 껍질막을 시도해 보셨어요. 한 달 후 할머니는 손자와 함께 동네 공원을 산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칠십사 세 할머니의 발걸음은 단순한 걸음이 아니라 포기의 벽을 넘어선 도전이었습니다. 버려진 껍질에서 시작된 변화가 한 사람의 인생을 다시 피어나게 했어요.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겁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나이가 많다고 아픈 지 오래됐다고 포기할 이유는 없습니다. 자연이 우리에게 준 선물을 활용해 보세요. 계란 껍질이라는 작은 시작이 여러분 인생에 큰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건강한 무릎으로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걷는 그날을 상상해 보세요. 그 꿈이 현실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시작하세요. 지금까지 정형외과 전문의가 알려주는 무릎 관절 천연 치료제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니어 인포는 항상 좋은 정보를 찾아오겠습니다.